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2025년에는 매달 300만원어치씩 슈드를 매수할 계획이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2025년 1월 5일에 300만원을 입금하였고 그리고 300만원어치 전부 매수했습니다. 그 결과 2068주에서 2139주가 되었습니다. 작년 예상으로는 주당 28달러 정도로 계산해서 2025년 1월에는 2124주 정도 보유할 것으로 봤는데요. 주가가 훨씬 더 많이 떨어져서 예상치보다 15주 정도 더 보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최근 슈드 주가가 연일 하락세를 면치 못하다가 살짝 반등하나 싶더니 다시 내려가고 있어요. 좋은 주식이라고 생각했는데 연일 갑자기 주가가 계속 빠지는 것은 분명 어떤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슈드를 계속 투자하는 게 맞는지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생각해 볼 기회였습니다. 슈드는 지난 10년간 연평균 약 11% 배당 성장을 하면서 2024년에는 주당 0.994달러의 배당금을 지급하였습니다. 주가가 많이 내려온 지금 배당률은 약 3.7% 정도이며 스파이의 배당률의 약 3배에 해당합니다. 슈드의 핵심인 배당 성장은 문제없이 잘 이루어지고 있고 이것만으로도 투자를 계속할 이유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슈드의 로직에 맞게 잘 수행되고 있는데 주가는 왜 계속 빠지는 거지? 라는 의문은 사라지지 않더라고요. 상위 10개 기업에 대해 구글에 검색을 해봤는데도 특별한 악재를 찾아볼 수는 없었습니다. 다만 미국에서 올해 금리 인하를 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는 기사들을 꽤 많이 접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가격이 빠졌을 거라는 게 저의 판단입니다. 결국 기업 가치에는 문제가 없고 사람들의 심리적인 문제 때문에 주가가 빠졌다면 지금은 매수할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여 저는 적극적으로 매수하였습니다. 이번 하락이 약간의 조정인지 본격적인 하락장의 시작인지 저는 모릅니다. 이 주식이 저를 벼랑 끝까지 밀어낼지 아니면 절벽 아래로 밀어버릴지 또한 모릅니다. 하지만 투자하는 기업들의 가치에 문제가 없다고 판단하고 슈드의 로직도 정상적으로 작동한다면 주가가 빠지는 게 단기적으로는 스트레스일지라도 장기적으로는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2025년 슈드 하락일까요? 상승일까요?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저도 여러분도 성공 투자로 2025년은 부의 계층 사다리 한 칸이라도 더 올라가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